오늘은 웨지의 도수별로 탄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그래서 스핀량과 실제로 굴러가는 거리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클럽은 총 세 개예요. 네, 클럽이 이렇게 보면 오십육 도, 그리고 오십팔 도, 육십 도 이 세 개의 웨지를 준비했습니다. 딱 이 도씩 차이가 나는데 이 클럽들을 공을 쳤을 때 탄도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스핀량은 얼마가 차이 나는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든 조건이 동일할 수 있도록 볼 위치는 오른발 엄지 앞에 놓고 그린 주변에서 캐리로 한 십 미터 정도가 가는 어프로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칠 건 오십육 도 웨지고요. 지금 굉장히 공이 잘 맞았습니다. 네, 공이 맞아서 뜬 각이 이십오 도 정도 되고 백스핀은 이천사백 정도 나왔습니다. 한 번 더 쳐볼게요. 네, 지금도 비슷하게 맞았고 launch angle 역시 이십오 도 정도 나오고 지금 건 백스핀은 이천삼백 정도 나왔습니다. 오십팔 도 웨지로 바꿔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오십팔 도 웨지고 볼은 똑같이 오른발 엄지 앞쪽에 놔주고요. 네, 공을 쳤을 때 launch angle은 삼십 도 정도 나왔고 백스핀은 삼천 정도 나왔어요. 이 도 차이인데 공이 맞아서 뜨는 각이 이 도 차이가 난 건 아니죠. 공이 떠서 뜨는 탄도 차이는 약 오 도 정도 났습니다. 네, 지금 거는 한 이십구 도 정도. 실제로 launch angle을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는 오십육 도와 오십팔 도의 launch angle 차이는 사 도 정도 나네요. 클럽은 이 도 차이지만 실제 도수 차이는 조금 많이 났습니다. 이번엔 육십 도 웨지로 바꿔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벌써 육십 도 웨지는 잡았을 때부터 헤드가 많이 열려져 있는 게 느껴지네요. 똑같이 볼은 오른발 엄지 앞에 두고 음, 맞을 때부터 벌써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지금도 launch angle이 삼십삼 도 정도, 앞에 거에 비하면 약 사 도 정도 높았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쳤을 때 지금 건 조금 낮게 갔습니다. 근데 이게 그린 주변 짧은 데에서 이, 삼 도, 삼, 사 도 정도 차이가 실제로는 굉장히 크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공이 떨어져서 구르는 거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고 애초에 공이 날아가는 속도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런데 이 크기가 하프 스윙과 풀 스윙 정도로 벌어졌을 때 얼마나 많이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프 스윙부터는 볼을 엄-, 오른발 엄지 앞에 놓지 않고 저는 거의 중앙 혹은 왼발 뒤꿈치 조금 안쪽에 놓기 때문에 요 위치 그대로 포지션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네, 오십육 도 하프 스윙입니다. Launch angle이 이십팔 도 정도, 백스핀은 칠천삼백사십 정도 나왔는데 비슷한 launch angle을 보이더라도 강도가 세지니까 확실히 백스핀 양이 많아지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백스핀을 많이 먹이기 위해선 스윙의 강도가 꼭 필요합니다. 자, 스윙의 강도가 강해졌기 때문에 당연히 같은 도수의 클럽을 치더라도 백스핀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네, 지금도 앞에 것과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십팔 도로도 한번 바꿔볼게요. 음, 확실히 맞을 때 공이 맞는 느낌 자체부터 다릅니다. 훨씬 더 떴네요. 백스핀도 월등히 증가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아, 요거는 사실 앞에 거보다 조금 더 많이 떴을 텐데 약간 잘못 맞긴 했습니다. 네, 약간 열려 맞았는데 그래도 방향이 똑바로 갔으니까 이 정도를 평균치로 놓고 보고 육십 도 웨지로도 한번 바꿔볼게요. 와, 오십육 도를 제가 안 쳐서 그런지 오십육 도 보다가 육십 도 보니까 엄청 많이 제껴져 있는 느낌이 나네요. 자, 육십 도 웨지로 음, 벌써 공이 스크린 천에 맞는 지점이 다르네요. 네, launch angle은 삼십칠 도 정도 나왔고 백스핀은 구천이 넘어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네, 확실히 백스핀 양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를 하네요. 근데 우리가 이 웨지를 쳤을 때 지금 제가 오십육 도, 오십팔 도, 육십 도 이 세 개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방금 제가 육십 도 웨지를 쳤잖아요. 근데 launch angle을 보게 되면 삼십삼 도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실제로 로프트는 이렇게 육십 도가 있지만 우리가 공을 이렇게 빵 치면 그 각만큼 그대로 뜨는 게 아니라 공이 이 그루브에 타면서요, 페이스에 타면서 백스핀을 먹으면서 더 낮게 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클럽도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기 때문에 이 육십 도가 가진 각 그대로 뜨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공을 쳤을 때에는 내 채가 가진 고유 로프트보다는 공이 낮게 출발한다는 점을 잘 인지하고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이게 숏 게임을 할 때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요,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 할 때 일어나는 대부분의 실수들은 이렇게 어, 육십 도 같은 웨지로, 많이 공이 뜨는 웨지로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하게 돼도 실제로는 별로 많이 뜨지 않고 이렇게 가게 되는데, 이걸 그린 주변에서 띄우려고 뒤집다가 생기는 실수들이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웨지 자체가 육십 도든 오십육 도든 어떤 웨지를 칠 때 그 로프트 그대로 날아가는 게 아니구나 라는 사실은 알고 플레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풀스윙으로 오십육 도, 오십팔 도, 육십 도의 탄도와 백스핀 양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같은 오십팔, 오십육 도 웨지를 치더라도 풀스윙으로 갈수록 백스핀 양이 엄청나게 증가하죠. 음, 엄청난 백스핀 양이 증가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마 오십팔 도만 쳐도 백스핀 양이 많이 넘어갈 것 같아요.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채 맞는 느낌이 벌써 달라요. 그냥 맞을 때 이, 이 채 들어갔을 때 공이 뜨는 느낌이 다릅니다. 근데 지금 건 신기하게 오십육 도랑 백스핀 양 자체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탄도는 분명히 높아졌지만 백스핀 양은 거의 비슷하네요. 한 백 정도 차이니까 뭐 아주 미미한 차이죠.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잘 맞았거든요. 네, 지금도 탄도면에서는 월등히 높아졌다라는 느낌이 들지만 실제로, 어, 백스핀 양에는 별 차이가 없다, 이렇게 느껴지네요. 육십 도도 같은 증상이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저도 이 촬영을 하기 전까지는 이런 테스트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놀라운 현상이 하나 일어났는데요. 클럽을 바꿈에 따라서 스핀 양의 변화가 생겼지만 일정 강도 이상에서는 탄도는 달라지지만 백스핀 양은 비슷한 신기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육십 도도 과연 그럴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기하네요. 육십 도도 그렇게 유의미한 숫자는 아니죠. 물론 오십육 도나 오십팔 도에 비해서 조금 백스핀 양이 증가하긴 했지만 전체가 구천오백 정도 되는 양에서 백, 이백 정도 차이 나는 게 엄청난 영향을 준다라고 보기는 사실 어렵죠. 작은 크기의 클럽들을 쳤을 때의 차이 나는 폭보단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정말 채가 잘 들어가서 공이 이렇게 하얗게 자국이 남을 정도로 클럽이 잘 들어갔거든요. 뭐 오십육 도에 비해서는 조금 증가하긴 했고 오십팔 도에 비해서도 미세하게 증가하긴 했지만 실제로 풀스윙에서의 클럽 세 개의 백스핀 차이는 크게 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실제로 제가 이 촬영을 하기 전에 이 촬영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이유가 여기 있는데요. 우리가 백스핀을 먹일 때 가장 중요한 게 공이 정확히 맞는 것, 그리고 어느 정도의 강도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테스트처럼 같은 육십 도의 채를 친다고 하더라도요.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를 했을 때와 그리고 하프 스윙을 했을 때 마지막으로 풀스윙을 했을 때 이때가 스핀량이 다 다릅니다. 물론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를 할 때는 볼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죠. 실제로 그것도 영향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제가 볼을 이렇게 어, 하프 스윙 할 때처럼 왼발 뒤꿈치에 놓고 이런 식으로 어프로치를 한다고 해가지고요, 공의 백스핀 양이 엄청나게 증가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파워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할 때 백스핀을 먹이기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은요, 공이 정확히 먼저 맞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어느 정도의 클럽 스피드가 있어야 백스핀 양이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고 플레이하시면 그린 주변에서 훨씬 더 편안하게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